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33편의 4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네, 여기까지가 4절 가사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잊지 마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구독, 좋아요, 네, 댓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